요 한 장의 페이지에 최근 베트남의 이 외골수 방역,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이렇게 강력하다고 할까, 무시무시한 방역을 하는 그 이유가 이 한 장의 페이지를 보면 알 수 있어요. 이 와중에도 베트남 지수는 주가 지수는 많이 오르고 있고, 또 베트남 올 수출액이 3천억 달러를 넘을 듯하고 전년 비 10% 성장한 것이죠. 베트남 기획투자부를 비해서는 올 외국인 직접 투자가 300억 달러를 유치할 것 듯 이렇게 이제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물론 베트남에 진출한 외국 기업들은 빨리빨리 오픈하지 않으면은 어려울 것이다. 투자 유치 어려울 수도 있다. 이렇게 경고를 하고 나선 것은 이미 알고 계시죠. 이러니까 베트남에서는 사실은 속된 말로 똥배짱인 거죠. 네, 똥배짱인 거예요. 그러나 조금 이제 경각심을 가지니까, 아, 혹시 이거 진짜로 방역이 너무 세서 안 들어올 수 있는 거 아니야? 봉쇄를 너무 해서. 그래서 걱정이 되니까 이제 막 부랴부랴 푸는 중입니다, 지금. 거기다가 지금 미국에 직항도 냈잖아요. 20년 만에. 20년 만에 베트남 항공이 미국으로 직항을 이제 냅니다. 그 정도로 미국하고 밀착하니까 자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한인들, 저 같은 경우에도 어떻게 될까요? 이번에 사실 고생을 너무 많이 하고 있는데 1년 반을 그냥 작년 구정 이후부터 1년 반 넘게 봉쇄했다 풀었다, 좀 괜찮을 만하면 다시 봉쇄 들어가고, 죽을 돈 살돈 하면 좀 풀었다가 또 봉쇄 들어가고 죽을 지경인데, 글쎄요. 지금 같은 순간에선 다들 주변 얘기가 베트남에서 버티라고 그러네요. 그게 주요한 조언이더라고요, 주변에서. 하여간에 참고들 하십시오. 하노이 닥터입니다.